국회 보이콧을 이어가고 있는 자유한국당 정용기 원내수석 대변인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어요, 의원님들?
어, 뭐 잠시 전, 한, 한 시간 전에까지 의총하고 있었고요.
이, 예, 예.
청와대 방문 이후에 의총 마치고 이제 의원들은 해산했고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의원총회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오늘 의총에서는 그럼 어떤 논의가 있었던 거예요?
네, 뭐 오늘, 어제 오늘 활동한 것들에 대한 평가, 뭐 의견 개진이 있었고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일단 어, 의원들의 자유로운 의견 개진이 있었고 그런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지도부에서 어, 이제 향후 일정을 잡아나가기로 했습니다.
네. 예. 음, 네. 음,
일단 내일은, 내일은 이제 오전에는 이 안보 문제와 관련한 그 의총 직후에 어떤 어, 이제 그 전문가들로부터의 의견 청취 및 토론을 갖고 오후에는 김포 지역의 최전방 전방 부대를 방문할 계획입니다.
네. 음흠. 네. 아, 예. 음. 아무튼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어, 정기국회 보이콧을 선언한 이유가 크게 두 가지. 하나는 방송장악 저지, 이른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북정책 수정. 이 두 가지 요구를 알고 있는데요.
네.
자, 먼저 방송 문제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엠비씨 김장겸 사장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는 곧 방송장악 음모다 이렇게 규정을 했던데요.
네.
왜 이게 방송장악 음모입니까, 의원님?
일단은 체포영장의 신청과 발부 과정이 아주 이례적이었다라는 점에서 그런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없고요.
이례적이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 의원님?
또, 어, 일단은 이제 근로감독관이, 음, 이렇게 체포영장 신청을 하는 경우가 물론 있습니다.
네. 네.
있는데, 많이 있는데, 그 경우 보면 통상, 어, 그, 뭐, 고용주가 임금을 체불하고, 어, 도주를 해서 신원이 불명하다거나 이런 경우에, 어, 체포영장 뭐 이런 그 발급을 신청을 하는 이런 것인데, 사실 이런 방송, 특히 공영방송사 사장이나 또 공기업의 사장이나 음.
네. 네.
이런 저기와 관련해서 노조에서 이런 이와 유사한 어떤 부당 노동행위를 고발을 했다 하더라도 이거를 근로감독관이 신청을 이렇게 하지는 않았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고용노동부를 저희가 방문하는 과정에서 김영주 장관으로부터 확인한 것이 이 건에 대해서는 장관한테 직접 보고를 했고 장관이 직접 그런 영장 발부를 신청하라라고 결심을 해줘서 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이거 자체가 통상의 부, 그 어떤 그런 부, 고용상의 부당행위에 대한 어떤 체포영장 발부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고용노동부 내부에서도 인식하고 있었던 것 아니겠는가 하는 이런 점이고요.
의원님, 체포영장 발부 주체는 법원 아닙니까?
예.
법원이, 예, 법원이 무슨 방송장악을, 예.
어, 그렇죠. 근데 신청을, 아니, 시, 신청, 신청을, 어, 이런 거죠.
네.
신청을 고용노동부에서 검찰을 통해서 신청을 검찰이 한 거고 발급은 법원이 한 거였죠.
네. 예, 예.
근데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형식 논리로만 본다면 이거는 부당 노동행위에 대한 조사를 해볼 만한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인정되니까 어, 발급을 했겠죠.
네. 네. 네네.
근데 과거 그 지금까지 지금 이 시간에도 이런 어, 부당 노동행위와 관련한 노조의 고발이 있었다고 해서 이거를 바로 이런 식으로 어, 고용주 사장을 직접 어, 고발하는 것은 어, 그 이 사장이 도주하거나 임금을 체불하고 도주하거나 연락이 안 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서면으로 충분히 의견을 다 진술했고 앞으로 또 추가적인 질문에 대해서도 진술을 또 하겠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체포영장을 그것도 그리고 지금 이 티비에스도 언론입니다만 언론은 다른 어떤 기업과 달리 입법, 행정, 사법과 더불어서 제사 부라고 하는 정도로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지탱하는 한 축이 아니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렇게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 첫째, 그 체포영장 신청에서 발부까지 이르게 된 데에는 김장겸 사장에 대한 출석 요구가 여러 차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응을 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또 한 가지는 그 이 김장겸 사장 스스로가 제발 오늘 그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노동청에.
네.
자, 그러면 그 김장겸 사장이 스스로 그러니까 출석을 했으면 지금 국회 전면 보이콧 명분은 사라졌다. 야당 일각에서 또 이 점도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입장은 어떤 겁니까?
자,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음, 체포영장 신청 자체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다시 더 시간 절약상 말씀 안 드리겠고요.
네네. 예.
어, 엠비씨 사장이 이번에 자진 출석을 한 것 어, 자체를 놓고 저희가 뭐 직접적으로 그건 엠비씨 사장이 판단할 문제겠죠.
네.
그러나 엠비씨 사장을 이렇게 출석을 강요하고 체포영장을 저 청구하고 이런 것은 저희로서는 이게 정권 차원에서 기획된 하나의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에 보내는 시그널이라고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떤 시그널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지금 노조에서 음, 엠비씨 사장에 대한 어떤 퇴진 이런 것을 명분으로 파업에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에 대해서 어, 이제 사장이 국민들의 어떤 입장에서 보자면 사장이 체포되거나 아니면 어, 이렇게 체포에 불응하다가 어, 마지못해 자진 출석을 하는 이 자체가 마치 사장이 퇴진해야 될 정도의 아주 중요한 잘못이 있는 것이라고 하는 이런 이미지를 더 씌우기 위한 이런 차원에서 추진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의원님, 그러면 제가 이 점을 한번 좀 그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지금 김장겸 사장의 노동청 출석이 대국민 이미지를 일정하게 조작 내지 상징 조작으로 갈 수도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네.
좀 말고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려야 될 것이요.
그, 이, 아, 잠깐만요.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예, 예, 예.
그, 이, 그, 김장겸 사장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 이전에 여론조사 결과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팔월 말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인데, 미디어오늘이 그 에스티아이에 그 의뢰해서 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 엠비씨 케이비에스의 사장 사퇴 요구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넘는 국민들이 찬성한다.
네.
이런 응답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김장겸 사장의 그 체포영장 발부 이전에 있었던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이건 어떻게 그럼 받아들여야 될까요?
자, 체포영장을 무리하게 발급, 신청을 하고 발급된 거에 대한 여론조사를 하면 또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점도 지적하고 싶고요.
네. 네.
그걸 떠나서 이, 저, 법으로 임기가 보장된 공영방송 사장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어, 정권과 노조가 같이 해서 물러나도록 압박을 가하는 이 자체가 여론조사를 통해서 여론이 그럼 여론재판으로 모든 것을 저, 결정되는 그런 나라를 우리가 어, 꿈꾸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리고 이거는 이런 겁니다. 고용노동부는 그 과정에서 한 역할을 맡았을 뿐이고 사실은 대전, 대선 과정에서부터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엠비씨를 가장 먼저 손봐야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고 최근에도 우리 사회에서 방송이 가장 큰 문제가 있다는 이런 또 취지의 말씀도 하셨고 그리고 방송통신위원장부터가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사장을 교체할 권한도 없는 사람이 교체해야 된다는 식으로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의원님, 그, 예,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요. 예.
이런 일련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의원님, 제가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공영방송 아니겠습니까? 공영방송의 주인은 정권이 아니고 시민 아니겠습니까?
예.
당연히. 그래서,
아니, 시민인데요.
어, 잠깐만요.
시민이지만 시민이, 시민이 여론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법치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질문을 계속 하, 드리겠습니다. 네.
법에 의해서 임명된 사장이라면 그 임기가 보장돼야 되겠죠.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 노동청이, 노동청이 법 절, 그러니까 절차에 따라서 조사를 했고 출석 요구를 했고 응하지 않아서 체포영장 신청을 해서 법원이 발부를 한 거, 이게 법질서 아닙니까?
자, 그 부분도 제가 지금 말씀드려요. 자, 십오 일에 걸쳐서 다섯 차례의 출석 요구를 이렇게 긴박하게 하는 것 자체가 아주 이례적이었다는 것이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그 조사 특별근로감독관이 엠비씨에 나가서 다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과거에 다른 공기업의 경우는 실무자들 그렇게 다 조사하고 경영주인 사장에 대해서는 사실 확인하는 확인서를 받고 그거에 대해서 필요하면 검찰에 고발 조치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왔다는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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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검찰에 고발 조치를 안 하고 바로 체포영장을 신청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금체불하고 도주했다거나 이런 경우인데, 예, 예,
알겠습니다. 저 그럼 이 점을 하나 여쭤볼게요, 의원님. 앞서 제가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을 해서 질문을 드렸는데요. 아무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다수의 국민이 그러니까 두 공영방송 노조의 파업을 지지를 하고 있고 사장 사퇴 요구를 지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럼 이런 여론은 왜 조성이 됐고 또 무엇을 담고 있다고 해석을 하세요?
네.
자, 여론, 여론을 계속 말씀하시는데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여론조사 자체가 아주 편향성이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론보다 더 앞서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법치주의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네. 예. 예.
네.
아, 여론보다 앞서는 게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라고요?
네.
근데 결국은 지금 이 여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하나의 그 공적인 여론을 형성해서 이게 민주주의를 움직이는 힘이 바로 여론 아닙니까, 의원님?
자, 그런 바로 직접 민주주의의 여론에 의한 인민재판, 여론재판 이런 것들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대의정치를 하는 겁니다.
네네. 네.
그런데 대의정치가 마치 문제가, 물론 대의정치 시스템이 완벽하진 않죠. 그래서 직접 민주주의적인 요소로 보완돼야 되지만 골간은 대의, 대의정치, 의회민주주의, 그리고 법치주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가 작동된다는 이 헌법 가치조차도 조차도 부정하고 본인들 여론에 다르다고 심판하고 처단하고 몰아내자라고 하면 절대 안 될 일 아니겠습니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음. 지금 뭐 이 자리가 지금 인터뷰 자리고 토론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말씀을 이어가기 좀 물리적으로 쉽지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또 하나의 추, 잠깐만요, 의원님.
아니, 예, 진행자께서 그런 식으로 토론으로 <laughs> 지금 몰아가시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제 대북 정책에 대한 어떤 정권의 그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 비판을 하는데 지금 어제 국회에서 대북 규탄 결의안이 채택이 되는 과정에서 자유한국당 이것도 거부를 했다고 야당 일각에서 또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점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거부가 아니고요. 그 시간에 저희도, 저희도 대북 규탄 결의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예. 네. 네. 네.
별도로. 저희가 국회 일정을 보이콧한 상태에서 그것만 그 대북 의사일정이 어제 세 개였다가 두 개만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그 의사일정 진행할 때만 또 다 들어갔다가 빠져나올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같은 시간에 저희도 의원총회를 통해서 대북 규탄 결의안을 채택은 같이 했다.
네. 예.
이 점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음.
다만 기존의 이 정부 여당과 분명히 다른 것은 이론의 이런 사태를 초래한 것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유화 정책이었다. 이게 대화를 구걸한다고 대화와 평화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전쟁을 하길 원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네.
그러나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상대방한테 작동이 돼야지 대화를 통한 평화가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그저 대화만을 구걸하는 이런 점은 분명히 잘못됐다는 것을 저희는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음. 네. 자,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 기조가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자, 이제 그동안의 대북 유화 위주의 정책이 효과가 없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제부터 어, 대북의 강력한 대북 압박 제재 이런 국제사회와 같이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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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한미동맹을 축으로 해서 한미동맹에 조금이라도 균열이 생겨나지 않도록 하겠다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되겠죠.
음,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까지는 한미동맹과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에 어떤 올린 글에서도 나타났지만 정책 방향도 다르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 쪽에서 불만이 있었던 것들이 계속 나왔고 그게 경제 문제까지도 영향을 미쳐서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이라고 하는 이런 사태까지 초래됐다라고 하는 것들이 여러 언론과 객관적인 분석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시 예.
잠깐만요, 의원님. 그, 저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을 언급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게 대북정, 대북 접근법에 대한 한미 간의 이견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에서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 카드를 꺼내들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시각, 그런 분석이 분명히 있죠. 저희가 금융위기는 아이엠에프 특히 아이엠에프 위기 당시에도 미국 조야에서 이런 한국이 국제사회에 기여하지 않거나 한국 정부의 어떤 태도에 문제를 들어서 한국 정부에 대한 어떤 금융 지원을 하지 말자라는 의견이 있었지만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군사적인 동맹 차원에서의 한국을 살려내야 된다라는 이런 의견이 작동이 돼서 예, 미국 정부에서 당시에 우리 금융 아이엠에프와 더불어서 우리에 대한 지원을 했던 것으로 지금 어, 다 저기 알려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네. 의원님께서 이제 그 색다른 점에서 이제 그 말씀을 해주셔서 이거는 좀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고요.
예. 예, 예.
자, 일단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보이콧을 풀 계획은 전혀 없는 건가요?
예.
당 차원에서 아직은?
아니, 좀 저희는 제발, 저희도 왜 부담이 없겠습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좀 정부 여당에서 좀, 그도 말씀드린 대로 대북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시각을 바꾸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영방송 장, 장악하려고 하는 이런 거 안 하겠습니다.
네. 네.
임기 보장하겠습니다. 이러면 저희 바로 들어가 근로감독관이 신청을 이렇게 하지는 않았죠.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고용노동부를 저희가 방문하는 과정에서 김영주 장관으로부터 확인한 것이 이 건에 대해서는 장관한테 직접 보고를 했고 장관이 직접 그런 영장 발부를 신청하라라고 결심을 해줘서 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이거 자체가 통상의 부, 그 어떤 그런 부, 고용상의 부당행위에 대한 어떤 체포영장 발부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고용노동부 내부에서도 인식하고 있었던 것 아니겠는가 하는 이런 점이고요.
의원님, 체포영장 발부 주체는 법원 아닙니까?
예.
법원이, 예, 법원이 무슨 방송장악을, 예.
어, 그렇죠. 근데 신청을, 아니, 시, 신청, 신청을, 어, 이런 거죠.
네.
신청을 고용노동부에서 검찰을 통해서 신청을 검찰이 한 거고 발급은 법원이 한 거였죠.
네. 예, 예.
근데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형식 논리로만 본다면 이거는 부당 노동행위에 대한 조사를 해볼 만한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인정되니까 어, 발급을 했겠죠.
네. 네. 네네.
근데 과거 그 지금까지 지금 이 시간에도 이런 어, 부당 노동행위와 관련한 노조의 고발이 있었다고 해서 이거를 바로 이런 식으로 어, 고용주 사장을 직접 어, 고발하는 것은 어, 그 이 사장이 도주하거나 임금을 체불하고 도주하거나 연락이 안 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서면으로 충분히 의견을 다 진술했고 앞으로 또 추가적인 질문에 대해서도 진술을 또 하겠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체포영장을 그것도 그리고 지금 이 티비에스도 언론입니다만 언론은 다른 어떤 기업과 달리 입법, 행정, 사법과 더불어서 제사 부라고 하는 정도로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지탱하는 한 축이 아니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렇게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 첫째, 그 체포영장 신청에서 발부까지 이르게 된 데에는 김장겸 사장에 대한 출석 요구가 여러 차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응을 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또 한 가지는 그 이 김장겸 사장 스스로가 제발 오늘 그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노동청에.
네.
자, 그러면 그 김장겸 사장이 스스로 그러니까 출석을 했으면 지금 국회 전면 보이콧 명분은 사라졌다. 야당 일각에서 또 이 점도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입장은 어떤 겁니까?
자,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음,
국회 보이콧을 이어가고 있는 자유한국당 정용기 원내수석 대변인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어요, 의원님들?
어, 뭐 잠시 전, 한, 한 시간 전에까지 의총하고 있었고요.
이, 예, 예.
청와대 방문 이후에 의총 마치고 이제 의원들은 해산했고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의원총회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오늘 의총에서는 그럼 어떤 논의가 있었던 거예요?
네, 뭐 오늘 어제 오늘 활동한 것들에 대한 평가, 뭐 의견 개진이 있었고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일단 어, 의원들의 자유로운 의견 개진이 있었고 그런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지도부에서 어, 이제 향후 일정을 잡아나가기로 했습니다.
네. 예. 음, 네. 음,
일단 내일은 내일은 이제 오전에는 이 안보 문제와 관련한 그 의총 직후에 어떤 어, 이제 그 전문가들로부터의 의견 청취 및 토론을 갖고 오후에는 김포 지역의 최전방 전방 부대를 방문할 계획입니다.
네. 음흠. 네. 아, 예. 음. 아무튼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어, 정기국회 보이콧을 선언한 이유가 크게 두 가지. 하나는 방송장악 저지, 이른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북정책 수정. 이 두 가지 요구를 알고 있는데요. 자, 먼저 방송 문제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엠비씨 김장겸 사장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는 곧 방송장악 음모다 이렇게 규정을 했던데요.
네.
왜 이게 방송장악 음모입니까, 의원님?
일단은 체포영장의 신청과 발부 과정이 아주 이례적이었다라는 점에서 그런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없고요.
이례적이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 의원님?
또, 어, 일단은 이제 근로감독관이, 음, 이렇게 체포영장 신청을 하는 경우가 물론 있습니다.
네. 네.
있는데, 많이 있는데, 그 경우 보면 통상, 어, 그 뭐 고용주가 임금을 체불하고 어, 도주를 해서 신원이 불명하다거나 이런 경우에 어, 체포영장 뭐 이런 그 발급을 신청을 하는 이런 것인데, 사실 이런 방송, 특히 공영방송사 사장이나 또 공기업의 사장이나 음.
네. 네.
이런 저기와 관련해서 노조에서 이런 이와 유사한 어떤 부당 노동행위를 고발을 했다 하더라도 이거를 그 체포영장 신청 자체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다시 더 시간 절약상 말씀 안 드리겠고요.
네. 네네네. 예.
어, 엠비씨 사장이 이번에 자진 출석을 한 것 어, 자체를 놓고 저희가 뭐 직접적으로 그거는 엠비씨 사장이 판단할 문제겠죠.
네.
그러나 엠비씨 사장을 이렇게 출석을 강요하고 체포영장을 저 청구하고 이런 것은 저희로서는 이게 정권 차원에서 기획된 하나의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에 보내는 시그널이라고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떤 시그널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지금 노조에서 음, 엠비씨 사장에 대한 어떤 퇴진 이런 것을 명분으로 파업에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에 대해서 어, 이제 사장이 국민들의 어떤 입장에서 보자면 사장이 체포되거나 아니면 어, 이렇게 체포에 불응하다가 어, 마지못해 자진 출석을 하는 이 자체가 마치 사장이 퇴진해야 될 정도의 아주 중요한 잘못이 있는 것이라고 하는 이런 이미지를 더 씌우기 위한 이런 차원에서 추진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의원님, 그러면 제가 이 점을 한번 좀 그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지금 김장겸 사장의 노동청 출석이 대국민 이미지를 일정하게 조작 내지 상징 조작으로 갈 수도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이, 아, 잠깐만요.
네. 그 점 말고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려야 될 것이요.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예. 예, 예.
그, 이, 그, 김장겸 사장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 이전에 여론조사 결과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팔월 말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인데, 미디어오늘이 그 에스티아이에 그 의뢰해서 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 엠비씨 케이비에스의 사장 사퇴 요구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넘는 국민들이 찬성한다, 이런 응답을 보였습니다.
네.
이거는 김장겸 사장의 그 체포영장 발부 이전에 있었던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이건 어떻게 그럼 받아들여야 될까요?
자, 체포영장을 무리하게 발급, 저, 신청을 하고 발급된 거에 대한 여론조사를 하면 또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점도 지적하고 싶고요.
네. 네.
그걸 떠나서 이, 저, 법으로 임기가 보장된 공영방송 사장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어, 정권과 노조가 같이 해서 물러나도록 압박을 가하는 이 자체가 여론조사를 통해서 여론이 그럼 여론재판으로 모든 것을 저, 결정되는 그런 나라를 우리가 어, 꿈꾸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리고 이거는 이런 겁니다. 고용노동부는 그 과정에서 대의정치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의정치가 마치 문제가, 물론 대의정치 시스템이 완벽하진 않죠. 그래서 직접 민주주의적인 요소로 보완돼야 되지만 골간은 대의 대의정치, 의회민주주의, 그리고 법치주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가 작동된다는 이 헌법 가치조차도 조차도 부정하고 본인들 여론에 다르다고 심판하고 처단하고 몰아내자라고 하면 절대 안 될 일 아니겠습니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음. 지금 뭐 이 자리가 지금 인터뷰 자리고 토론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말씀을 이어가기 좀 물리적으로 쉽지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또 하나의 추, 잠깐만요, 의원님.
아니, 예, 진행자께서 그런 식으로 토론으로 <laughs> 지금 몰아가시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제 대북 정책에 대한 어떤 정권의 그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 비판을 하는데 지금 어제 국회에서 대북 규탄 결의안이 채택이 되는 과정에서 자유한국당 이것도 거부를 했다고 야당 일각에서 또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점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거부가 아니고요. 그 시간에 저희도, 저희도 대북 규탄 결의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예. 네. 네. 네.
별도로. 저희가 국회 일정을 보이콧한 상태에서 그것만 그 대북 의사일정이 어제 세 개였다가 두 개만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그 의사일정 진행할 때만 또 다 들어갔다가 빠져나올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같은 시간에 저희도 의원총회를 통해서 대북 규탄 결의안을 채택은 같이 했다.
네. 예.
이 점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음.
다만 기존의 이 정부 여당과 분명히 다른 것은 이론의 이런 사태를 초래한 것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유화 정책이었다. 이게 대화를 구걸한다고 대화와 평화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전쟁을 하길 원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네.
그러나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상대방한테 작동이 돼야지 대화를 통한 평화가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그저 대화만을 구걸하는 이런 점은 분명히 잘못됐다는 것을 저희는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음. 네. 자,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 기조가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자, 이제 그동안의 대북 유화 위주의 정책이 효과가 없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제부터 어, 대북의 강력한 대북 압박 제재 이런 국제사회와 같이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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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한미동맹을 축으로 해서 한미동맹에 조금이라도 균열이 생겨나지 않도록 하겠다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되겠죠.
음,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까지는 한미동맹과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에 어떤 올린 글에서도 나타났지만 정책 방향도 다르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 쪽에서 불만이 있었던 역할을 맡았을 뿐이고 사실은 대전, 대선 과정에서부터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엠비씨를 가장 먼저 손봐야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고 최근에도 우리 사회에서 방송이 가장 큰 문제가 있다는 이런 또 취지의 말씀도 하셨고 그리고 방송통신위원장부터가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사장을 교체할 권한도 없는 사람이 교체해야 된다는 식으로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의원님, 그, 예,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요. 예.
이런 일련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의원님, 제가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공영방송 아니겠습니까? 공영방송의 주인은 정권이 아니고 시민 아니겠습니까?
예.
당연히. 그래서,
아니, 시민인데요.
어, 잠깐만요.
시민이지만 시민이, 시민이 여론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법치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질문을 계속 하, 드리겠습니다. 네.
법에 의해서 임명된 사장이라면 그 임기가 보장돼야 되겠죠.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 노동청이 노동청이 법 절, 그러니까 절차에 따라서 조사를 했고 출석 요구를 했고 응하지 않아서 체포영장 신청을 해서 법원이 발부를 한 거, 이게 법질서 아닙니까?
자, 그 부분도 제가 지금 말씀드려요. 자, 십오 일에 걸쳐서 다섯 차례의 출석 요구를 이렇게 긴박하게 하는 것 자체가 아주 이례적이었다는 것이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그 조사 특별근로감독관이 엠비씨에 나가서 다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과거에 다른 공기업의 경우는 실무자들 그렇게 다 조사하고 경영주인 사장에 대해서는 사실 확인하는 확인서를 받고 그거에 대해서 필요하면 검찰에 고발 조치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왔다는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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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검찰에 고발 조치를 안 하고 바로 체포영장을 신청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금 체불하고 도주했다거나 이런 경우인데, 예, 예,
알겠습니다. 저 그럼 이 점을 하나 여쭤볼게요, 의원님. 앞서 제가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을 해서 질문을 드렸는데요. 아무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다수의 국민이 그러니까 두 공영방송 노조의 파업을 지지를 하고 있고 사장 사퇴 요구를 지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럼 이런 여론은 왜 조성이 됐고 또 무엇을 담고 있다고 해석을 하세요?
네. 자, 여론, 여론을 계속 말씀하시는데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여론조사 자체가 아주 편향성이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론보다 더 앞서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법치주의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네. 예. 예.
네.
아, 여론보다 앞서는 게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라고요?
네.
근데 결국은 지금 이 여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하나의 그 공적인 여론을 형성해서 이게 민주주의를 움직이는 힘이 바로 여론 아닙니까, 의원님?
자, 그런 바로 직접 민주주의의 여론에 의한 인민재판, 여론재판 이런 것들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네네. 네.